러시아식과 독일식으로 한번 쳐봐봐요.
러시아에서 쳤다면은 독일 선생님들은 난 널 가르칠 마음 전혀 없어.
음.
너무 슬펐어요. 신동이 몇백 명이 되는. 난 이게 뭐지?
음. 자꾸 이런 얘기하면 연식이 나와서 안 되는데. <laughs> 그 나그네 길이라는 유행가 있어요. 인생은 나그네 길.
음, 네.
살수록 공감해요. 어.
그 노래를 제가 몰라서.
그러니까 야,
<laughs>
어쨌든 우리 다 그러니까 어디를 뭐 고향을 떠나서가 꼭 나그네가 아니라 사는 것 자체가 여행자, 여정 이렇게 길을 더듬더듬더듬 이제 찾아가는 것 같아요.
아, 아. 음,
자, 그래서 이제 독일로 갔어요?
네.
네, 어, 독일 어디로 갔어요?
그래서 이제 베를린으로 처음 가게 돼서 거기 또 아는 선교사님 이제 소개를 받아서 거기서 이제 입시 준비를 일 년을 하게 되는 네, 그런 시간이요.
음, 네. 음. 아, 어, 그러니까 대학을 글로 간 거죠?
대학을 네, 학부를 이제 거기서 하려고 그래서 이제 독일 가서 또 독일 스타일이 어떤지도 모르고 레슨도 받아봐야 되니까 아, 차이가 저- 정말 많이 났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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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차이가 많이 나요. 어, 어, 어떻게 잘, 어느, 어떻게?
네. 그러니까 정말 극단적인 예로
어,
독일에서 처음에 가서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소리가 더 둥글고 어, 좋은 이쁜 소리를 내야 돼 라는 레슨을 많이 받았어요.
음, 음,
근데 러시아에서는 이쁜 소리를 내야 되는 레슨을 거의 받아본 기억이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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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쨌든 그 둥글 둥근 소리 이제 우리가
둥근 소리라는 게 뭘까?
약간 이렇게
아, 그렇지. 이런 거 좋아요. 아, 어.
예를 들면 그냥 그냥 만약에 피아노를 친다고 하면
그 러시아식과 독일식으로 한번 쳐봐봐요.
근데 이게 <laughs> 어,
만약에 러시아 선생님들이라면 이렇게, 아,
만약에 아까 제가 친 이거를 한 치는데 뭐 둥근 소리가 아닌 그냥 딱딱한 소리로 친다고 하면 일단 좀 힘을 줘야 돼요.
아,
그게 이미 안 좋은 거를 시작, 안, 아주 안 좋은 거거든요.
음, 음, 음,
예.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근육에 힘을 주는 건데 그건 피아노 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일이에요.
음, 음, 음,
피아노는 힘을 다 빼고 하는 거거든요. 힘을 다 빼면 둥근 소리가 나요. 어, 베토벤 소나타 같은 게 있으면은 뭐, 뭐 이런 베토벤 소나타가 이런 게 있는데 나중에 가면 이런 부분이 나와요.
음, 음, 음,
이제 이거를 러시아에서 쳤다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독일 선생님들은
아,
이런 이런 스타일?
오케이. 아, 아, 아하.
좀 조금 더 약간 정돈된 느낌? 그 러시안 아, 약간 네.
뭐 유명한 피아니스트 이렇게 콩쿨이 있잖아요.
네.
뭐 차이콥스키도 있고 또 쇼팽 콩쿨도 있고 뭐 있잖아.
네.
그러면 음, 우승자를 가리는 기준도 그러면 조금 다르지 싶네요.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다르죠.
어,
네네, 달라요. 예를 들면 차이콥스키가 좀 더 스케일이 크고 더 그런 러시아적인 감수성이 필요한 곡이에요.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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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근데 쇼팽은 또 다른 그런 섬세한 쇼팽의 느낌을 잘 살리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결이 다른.
오케이, 음.
그래서 차이콥스키 우승자들은 보면 좀 약간 이런 근육질, 예, 진짜 어 정말 한 대 맞으면은 갈 것 같은 그런 사람들.
아, 네. 아, 아. 그러면 피아노를 잘 친다는 게 뭐예요? 어. 그러니까 피아니스트들에게 있어 그 자기들끼리도 얘기할 거잖아.
네.
아우, 저 친구는 정말 잘 쳐.
그, 맞, 네, 네, 그렇죠.
뭐예요? 그게 우리가 보기엔 다, 음, 아,
다 비슷해 보이는데 일단 이 사실 음악이라는 거는 결국 우리 속에 있는 거지만 그것을 드러내는 데는 이 손, 기교가 사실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어, 어,
예, 그 손이 탄탄하다고 하는 게 우리는 흔히 피아노 아주 잘 친다라고 했을 때 손이 탄탄한 친구들한테 그 얘기를 많이 해요.
기교가, 어,
그 단어를 많이 써요.
어, 어, 어,
그 손은 어릴 때 많이 할 수 있어요. 십 대 중반?
어, 굳어요. 어,
중반까지 완성이 되고 손이 탄탄하면은 일단 무너지지 않으니까 무대에서 우리 손이 무너, 무너지는 경우가 제일 이제
어, 어. 아, 그래요.
최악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거든요.
어, 그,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나? 우리나라가 왜 손 쓰는 거 참 잘하는 게 되게 많잖아요.
네.
발로 하는 거는 조금 잘 모르겠어요.
음.
근데 손으로 하는, 그래서 이 훌륭한 피아니스트가 많잖아요.
저는 아주 연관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어, 음, 음,
바이올린, 뭐 피아노, 특히 또 여자들 뭐 박세리 선수부터 해서 그 바이올린도 우리나라 여자 바이올리니스트들이 정말 세계를 거의 제패한 정도죠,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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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게 왜 이렇게 젓가락질도 쉽지 않은데 콩을 젓가락으로 집어 먹을 수 있는 <laughs> 사람들이 별로 없대잖아요.
아, 굉장한 거죠.
그만큼 이 손 근육이 우리한테 어, 굉장히 그 근육이 발달해 있다고.
네, 네, 네.
자, 이제 독일로 갔어요. 그 또 고비가 있었지.
네, 처음 이제 독일 갔을 때 굉장히 유명한 교수님께 오디션을 받으러 갔어요.
음,
세계적인 교수님께 가서 쳤는데 <laughs> 그분께서 제가 그때 이제 만으로 열여덟 살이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아, 영민, 굳이 너가 피아노를 치지 않아도 이 세상엔 이미 좋은 음악을 하는 피아니스트가 너무 많아.
아, 아, 어떻게
너는 아직 열여덟 살밖에 되지 않았고 충분히 다른 길을 갈 수 있는 어린 나이야. 어, 그래서 아, 그래도 난 피아노 하고 싶어. 그렇다면 난 널 가르칠 마음 전혀 없어. 이제 어, 그래서 그래도 난 피아노를 배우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떻게 아,
했더니 정 네가 그렇게 피아노를 배우고 싶다면 내 조교, 그때 당시에 박사 과정에 있던 지금은 그분의 부인이 되셨는, 네, 그분을 소개시켜 줄 수 있다.
아.
아, 뭐 얼마든지 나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 만나서
그때 마음이 어땠어요?
좀 약간 너무 슬펐어요. 네, 그래도 러시아에서 열심히 해왔고 잘 친다는 소리 듣고 여기까지 왔는데 하, 이렇게까지 큰 물은 이렇게까지 다르구나. 어, 그래서
포기할까? 그런 생각은 안 했어요?
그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내가 반드시 꼭 당신 앞에 피아니스트로 서리라.
어, 음, 음,
이 생각이 더 강했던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시작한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분 일본 선생님이셨어요.
어, 어,
일본인 조교분한테 배웠는데 듣더니 어, 체르니부터 다시 해야 돼 라고 하시는 거예요.
음. 아유, 어떡해. <laughs>
체르니랑 바흐 인벤션이라고 있어요.
어,
네. 네, 이거부터 다시 해야 된다고 했을 때 이거 제가 뭐 여기 방송이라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아, 어,
얼마든지. 그러니까 바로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sure 한 거예요. 아주 기꺼이 나는 할 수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다시 시작을 했고 체르니를 한 두세 개 치고 바흐 인벤션도 몇 개 치고 그 다음에 쉬운 소나타, 쉬운 베토벤 소나타가 있어요.
음,
한 세 장짜리. 그거 하고 일 년을 해서 입시곡을 만들어서 이제 좋은 학교에 들어가게 됐었죠.
음, 음.
학부 과정으로.
근데 사실 이런 거 겪거든요. 어, 너는 재능이 없어.
음.
어, 아주 그 점잖은 얘기로 했지만 그 얘기잖아. 너는 가능성이 없어.
맞아요. 예, 넌 재능이 없어요. 예.
어, 그래서 나는 너를 가르치기 싫어. 이 얘기잖아.
음, 음. 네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 무너지지 않기가 참 쉽지 않은데 어린 나이에. 사실 저도 겪었어요. 저도 음, 스물세 살 신입사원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저는 이제 광고회사에서 카피라이터로 시작을 했으니까 한 육 개월 <laughs> 지났는데 저희 선배가 이렇게 와 그러더니 내가 널 봤는데 너는 재능이 없는 것 같아.
음.
똑같아.
어.
다른 일을 좀 해보지. 어, 비슷한 생각을 했어요. 좋아. 내가 당신이 틀렸다는 걸 알게 해주지. 음. 살다 보면 하여튼 푹 이런 게 있는 거지.
이게 있죠. 그렇죠.
근데 거기서 내가 어떤 태도를 갖느냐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네.
어, 그래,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학교, 다른 학교를 들어갔는데 거기서 이제 본격적인 슬럼프가 시작이 됐어요.
어,
왜냐하면 저희 이 클래식 음악은 클래식 음악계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단어가 신동 천재예요, 여러분.
음, 아,
네, 정말 신동이 몇백 명이 되는 분야.
아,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 중반 사이에 어느 정도 이름이 알려지지 않으면 이렇게, 어, 연주자로서 피아니스트로서 삶을 살아가는 게 사실상 문이 닫히는 분야가 클래식.
어, 음,
저는 이제 스물두 살 정도였는데 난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지금도 매일 방에 처박혀서 이 한마디를 가지고 열심히 연습하고 게으름 피운 적도 없고 난 정말 성실히 살았는데 콩쿠르 나가도 다 안 되고 또 우리 선생님도 콩쿠르 나간다고 하니까 너 사사에 내 이름 쓰지 마 이런 얘기도 하고 또 주위에서는 이제 그때 한국 유학생들이 많았어요.
음, 아, 아이고,
그 학교에. 그 형들이 맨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가 한국에서 뭐 인맥이 좋은 것도 아니고 학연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집이 잘 사는 것도 아니고 이 클래식 음악 피아노 쳐서 먹고 살기 힘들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제가 그런 사람이 된 것 같은 거예요. 저는 한국 음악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정말 나 한국 가서 먹고 살 게 없나 보다.
음,
어, 지금 이렇게 내 주위에 내 동료 후배들은 막 기사도 나가고 콩쿠르 입상하고 잡지에도 나오고 하는데 난 이게 뭐지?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이때까지 그렇게 오기로 오기로 온 게 억지로 내 그냥 아집으로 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까지 이제 와 오게 되면서
음, 음.
그래 뭐 내가 독어도 잘하고 러시아 말도 잘하고 영어 조금만 배우면 사 개 국어 하는데 뭐 여행사 취직하면 뭐 가이드라도 못하겠어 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만두겠다고 이제 결심을 하고 그렇게 이제 다 정리를 하고 선생님, 예, 그랬는데 그때 마침 우리 학교에 보리스 베레초프스키라는 굉장히 세계적인 러시아 피아니스트 대가가 우리 학교에 공연을 하러 온다는 거예요.
아, 참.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런 세계적인 대가가 오는데 보러 가야지 해서 그 공연을 보러 갔어요. 보러 갔는데 제가 그런 피아노를 태어나서 처음 들은 거예요.
음,
정말 한 다섯 차원, 여섯 차원 높은 예술을 하는 걸 듣고
음, 음,
아, 그때 처음 든 생각은 나는 저렇게 못 된다 라는 거 알았어요.
음, 음, 음,
난 저 사람처럼 될 수 없다. 근데 아, 나 이거 안 하면 후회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아, 음,
내가 저 사람처럼 세계적인 대가가 돼서 정말 몇 차원 높은 경지의 음악을 못하게 될 걸 알고 그렇게 되더라도 아, 나 이거 안, 지금 놓으면 후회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시간을 가진 뒤에 다시 이제 피아노 앞에 앉게 됐어요. 네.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영화나 드라마처럼 드라마틱하게 갑자기 막 자, 피아노 잘 쳐줘서 막 콩쿠르 입상하고 일어날 리가 전혀 없죠, 당연히. 네.
음.
똑같이 그 방에 처박혀서 한마디를 치는 시간은 계속 됐어요.
음.
삼 년이 더 학교를 졸업하기 전까지.
음. 음. 이분이 이제 서른 초반에 아주 젊은 어린 나이지만, 어, 음악 커리어는 벌써 한 이십 년이 넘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보통의 직장인들이, 특히 남자들이 군대 갔다 와서 회사에 들어가는 걸로 치면 마흔 중후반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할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면 이제 독일로 음악대학을 갈 때 앞으로 나는 그러면 음악을 연주하는 사람으로 직업으로서 그거를 이제 자각하고 간 거죠.
네.
결정을 한 거지.
독일, 그렇죠. 결정을 한 거죠. 이제 음악가로 앞으로 먹고 살겠다라는 걸 결정을 한 거죠.
음, 음. 음, 음, 음.
네.
그럼 그게 잘 될 것 같았어요?
아, 그러니까 힘들 거라는 걸 알았었어요. 예, 힘들어도 그때 이제 독일로 갈 때는 뭐 큰 욕심 안 바라고 그냥 소소하게 그냥 나 하나 밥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면 피아노 치고 살면은 만족한다.
알았어요. 어. 어. 음. 밥도 천차만별이에요. 아, 아.
그러니까요. 그때는 그때 몰랐어요.
<laughs> 네.
그렇게 해서 그 학교를 졸업을 하고 이제 마지막 최고 연주자 대학원 과정을 어, 다른 학교로 가게 됐는데 그때가 독일 학제가 막 바뀌는 시점이었어요.
음. 음.
미국식 학제로. 그래서 독일식 그 최고 연주자 이제 박사에 준하는 학위가 없어지는 그 시기였어요. 그래서 지금 반드시 시험을 안 치면 앞으로 이 학위가 없어져서 앞으로 이제 뭐 어디 취직하고 학교에 취직하고 하는데 아주 곤란한 상황에 빠지게 되는 시기였어요.
음, 음, 음. 어. 이 피아니스트도 취직이라 그러는구나.
네.
아, 학교의 취직.
학교에 취직. 네.
아.
그래서 그때 막 전 세계 웬- 모든 사람들이 다 몰리는 거예요. 주위에서 야 이번에 뭐 또 누가 온대, 뭐 누가 친, 너 힘들 거야 힘들 거야, 교수 컨택도 하고 해야 돼. 그 얘기 듣는데 진짜 딱 듣기 싫은 거예요, 그게. 그리고 내가 아무 교수님한테도 개인적인 연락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생으로 가서 피아노 쳐서 당신들 입을 닫아줄 거야 라는 마음으로 진짜 그렇게 했어요.
음. 음. 어, 어, 멋있어요. 그죠? 아.
그냥 쫙 돌아왔는데 세 군데 학교 쳤는데 세 군데 그냥 치면서 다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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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다닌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미 더 이상 학교 칠 필요도 없어졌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 너무 좋은 선생님께 들어가게 돼서 거기 이제 라이프치히라는 곳을 가게 됐어요.
음. 음, 음.
거기서 이제 지금의 제 커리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다 거기서 쌓인 거예요.
어, 어.
거기 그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사람마다 자기만의 때와 자기의 시간이 있다고.
그치. 그렇지.
그때 이제 조금 정말 작은 꽃이 거기서 조금 이제 봉우리가 생긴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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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럼 지금은 꽃이 어느 정도 폈어요?
지금은 쪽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꽃이 저에게 오고 온 것 같아요.
아, 오고, 네. 근데 아직 만개는 아니고, 그죠?
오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거는 확실합니다.
아, 예, 앞으로도 훨씬 더 활짝.
네, 네, 그럼 네,
음, 예. 어, 좀 감동적이에요. 어, 그러니까 꽃이 피기까지 이제 뿌리 내리고 이런 시간들이 필요했던 거지, 그죠?
네, 음, 그런 것 같아요.
음, 근데 중요한 건 아까 피아니스트, 좋은 피아니스트 잘 친다는 게 뭐예요? 그랬더니 무너지지 않는 거라고, 손이 단단한 거라고 얘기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손뿐만이 아니라 어, 자기가 무너지지 않는 거, 그 힘이 영민 씨를 지금까지 데리고 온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네, 음,
음, 음.
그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시간이 다 돼서 마무리할 건데요.
네,
아, 그러니까 실제 나이는 서른 초반이지만 커리어로 보자면 마흔 중후반이에요, 지금.
<laughs> 네,
어. 그러니까 비슷한 <laughs> 연배예요. 어.
<laughs> 네,
이제 그런 자격으로, 그런 자격으로 그런 비슷한 구간, 인생의 비슷한 구간을 통과하고 계시는 분들께, 어?
네,
또는 그런 자녀들을 이제 두고 계신 분들께, 살다 보면 이렇게 비바람도 치고 뭐 그러잖아요.
음, 맞아요.
어떤 얘기를 남기고 싶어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clears throat> 그 성실한 삶을 꾸준히 산다는 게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사회적으로는 조금 그것에 대한 가치가 많이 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게 정말
음, 음, 음,
정말 너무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예를 들면은 내가 백의 성실함에 노력을 했는데 돌아오는 게 뭐 이십, 삼십밖에 없을 수도 있고 심지어 그런 경우가 훨씬 많죠. 네, 훨씬 많은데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 하는 얘기는 네가 백을 하지 않았다면 이십, 삼십도 너에게 안 왔을 거다. 어, 백이라도 해서 이십, 삼십 얻은 걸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제 학생들에게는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 뭐 나에게 돌아오는 달콤한 열매가 비록 작을지라도 음, 그 작은 것에 감사하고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본인의 삶을 열심히 살아나가는 것, 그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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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젊은이 같지 않죠? 네, 재능이 필요하죠. 음.
그렇죠. 네.
근데 재능은 씨앗 같아요. 근데 우리가 씨앗을 심는다고 다 꽃이 안 피잖아요. 어, 어떤 거는 물이 좀 적거나 뭐 바람이 안 통하거나 그러면 그냥 죽는단 말이에요. 근데 내 안에 씨앗을 꽃 피우게 하는 게 저는 그 사람의 태도 같아요.
음,
어, 그 태도의 핵심이 이런 성실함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분 중에 한 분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연주 한 곡 더 들읍시다.
네.
뭐 연주해 줄래요?
어, 쇼팽의 작품입니다.
음, 안 들을 수 없지요.
네.
아.
피아니스트 중에 피아니스트인 쇼팽이고, 앞서 이제 좀 잔잔한 곡을 두고 했으니까 그래도 마지막은 이렇게 좀 화려하게 끝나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이제 폴로네이즈라는 작품, 이제 폴란드 춤곡이라는 뜻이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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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중에 어, 제일 유명한 영웅 폴로네이즈라는 곡을 연주를 하겠습니다.
음, 음. 그 전에 피아니스트로 사는 거 행복하세요? 음.
지금.
아, 뭐, 하여튼.
네.
음.
예전에는 불행했어요.
음.
예전은, 예전에는 힘들었는데 지금은 좋습니다.
아, 좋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시절을 겪어왔으니까 이런 것도 있는 거. 자, 우리 큰 박수로 하고 청해 듣겠습니다. 음. 네. 저희는 이제 다음에 또 여러분을 뵙습니다. 그때는 또, 어, 철학자를 모시고 얘기를 할 건데요. 기대되시죠? 네, 그분도 아주, 어, 철학을 재미있게 그리고 이렇게 면도날 같이 예리하게 하시는 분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음, 이 프로그램은, 아, 성장하는 어른을 위한 지적인 수다방 라이나 생명의 후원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감사했어요.